7299 친구들 안녕.
7199 친구들아 안녕. 핵쎈언니야. 오늘도 윤성인 한번 따라해봤다. 오늘은 맘에 드는 유튜버 한 명이 있어서 데이트 신청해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켠다. 물론 학고 유튜버 빵꾸 똥꾸하고는 겸상조차 안 할 수도 있겠지. 근데 도전해보는 게 뭔 잘못이야. 도전 안 하는 것들이 빙신이지. 누구냐고? 썸네일 보면 알잖아. 뻑가야 뻑가. 약간 올려쓴 검은 모자, 입 밑으로 내린 검은 마스크, 눈동자를 가린 선글라스, 갸름한 턱선, 얼굴에 난 매력점. 캬, 너무 멋있지 않냐? 목소리도 좋고. 뻑가야, 목소리 좋은 뻑가야, 너 진짜 잘하더라. 센스도 있고. 언니가 데이트 신청 한번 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겠니? 언니는 나이는 많지만 이뻐. 자, 그건 그렇고 내가 볼 때 이슈 다루는 유튜버들 중에 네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. 정치니, 경진이, 사회니, 문화니 어떤 이슈가 튀어나와도 와, 너는 모르는 게 없더라. 야, 깔놈들은 잘 까고 센스 있게 응원해야 할 노년들은 잘 응원해주고 네 영상의 클라이맥스는 한 줄 평인데 아, 들을 때마다 언니가 정말 지린다. 지난번 리섭 디바제시카 동영상 그 마지막에 한 줄 평 너무 멋있더라. 어디 나는 공격해주는 대형 유튜버 없나? 인기 떨어진 유튜버 빼고요. 댄츠, 대도서관, 턱형, 탁탁 손가락 내리면서 턱형 대목에서 fuck you 한방 날리는 센스. 와, 정말 마음에 들더라. 여튼 앞으로도 열심히 해줘라. 너 같은 애들이 팍팍 치고 나가줘야 생각 짧은 애들이 보고 깨우치지. 여튼 언니는 너 마음에 들었어. 데이트 신청한다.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다 말해봐. 말로만 말로만 해. 언니 아직 너무 가난해서 다 못 사줘. 하여튼 나중에 돈 벌면 사줄게. 여튼 언니 채널도 한 번씩 놀러와주고. 언니 채널 한지 오늘 하루 얼마 안 됐어. 하여튼간 걔 <laughs> 완전히 완전히 학고 유튜버야. 뻑가 늘 멀리서 언니가 보고 응원한다. 사랑한다. 뻑가 화이팅! 뻑가 화이팅!